내 딸이 돌아왔구나. 박 여사는 잠시 정신이 흐려진 듯 멍하니 마광숙의 얼굴을 바라보다 그렇게 중얼거렸다. 감격인지 착각인지 모를 그 말 한마디는 광숙의 가슴을 조용히 울렸다. 박 여사가 광숙이를 받아들인 걸까요? 아니면 잠시 정신을 잃은 것일까요? 화면을 두 번 클릭하시면 지금부터 사십오 화 뇌피셜 이야기 시작합니다. 박 여사는 늘 그랬다. 고고하고 완고하며 누구에게도 마음을 쉽게 열지 않았다. 하물며 아들 같은 한동석의 곁을 지키겠다고 나선 마광숙이라면 더더욱 경계의 대상이었다. 그런데 그런 박 여사의 마음에 아주 작고 미세한 금이 가기 시작한 건 아이러니하게도 그녀의 가장 두려운 비밀 치매가 드러난 이후부터였다. 박 여사는 자신의 약봉투가 떨어졌다는 사실을 알아챘을 때 이미 직감했다. 광숙이 그것이 무슨 약인지 알았다는 걸. 불편했다. 무서웠다. 누군가가 자신의 약해진 모습을 들여다보고 있다는 사실이. 그래서 처음에는 더 차갑게 밀어냈다. 그 약은 비타민이에요 라는 말이 박 여사의 방어였다. 하지만 마광숙은 그 방어를 부드럽고도 단단하게 밀어냈다. 걱정 마세요. 어르신은 여전히 멀쩡하시고 저는 그냥 함께 있고 싶어서 그래요. 그날 밤 박 여사는 쉽게 잠들 수 없었다. 베개를 뒤척이며 자꾸만 광숙의 얼굴이 떠올랐다. 단단한 눈빛과 따뜻한 손길. 어쩌면 그 여자 정말로 거짓이 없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처음으로 머릿속을 스쳤다. 그리고 다음날 아침 그 여자 또 찾아왔다. 손에 뭔가를 들고. 혹시 고스톱 치실 줄 아세요? 그 말에 박 여사는 기가 막혔다. 아니, 치매 얘기가 오간 지 하루도 안 됐는데 이 여자는 대체 무슨 속셈이지? 처음에는 단칼에 거절했다. 지금 나한테 이렇게까지 잘 보이려는 이유가 뭐예요? 우리 동석이랑 결혼하고 싶어서요? 차가운 어조와 날카로운 시선으로 광숙을 쏘아붙였다. 하지만 마광숙은 물러서지 않았다. 네, 맞아요. 동석 씨랑 결혼하고 싶어요. 그리고 어르신께도 진심으로 잘 보이고 싶고요. 그냥 딸이 되어드릴게요. 딱 세 판만 같이 쳐보실래요? 박 여사는 대답 대신 고개를 돌렸지만 그 한마디가 귓가를 맴돌았다. 딸이 되어드릴게요. 오랫동안 듣지 못했던 말이었다. 아무도 그녀에게 그런 따뜻한 관계를 제안한 적 없었다. 죽은 딸 이후로는 더더욱. 의심은 여전했지만 그녀는 결국 마주 앉았다. 낡은 화투패를 건네받으며 어색하게 손에 쥐었다. 첫 판은 아무 말 없이 흘러갔다. 점수도 계산도 흐지부지. 그러나 두 번째 판부터는 달라졌다. 마광숙이 쓱 농담을 건넸다. 어르신, 이러다 저 쫓겨나겠어요. 오늘 지면 내일 도시락 못 싸들고 올지도 몰라요. 박 여사의 입꼬리가 흔들렸다. 그리고 불쑥 웃음이 튀어나왔다. 그 말 책임져요. 도시락. 맛은 있더라고. 그렇게 둘은 세 번째 판을 마쳤다. 마지막 판이 끝났을 때 박 여사는 말없이 화투패를 한쪽에 모았다.
그리고 조용히 입을 열었다. 있죠, 자네. 내가 가끔 딸이 돌아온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. 갑자기 현관문이 열릴 때마다 혹시나 하고 기대해요. 그 애가 다시 돌아온 건 아닐까 하고. 그 말을 들은 마광숙은 말을 잃었다. 그녀는 박 여사의 슬픔을 짐작만 했을 뿐 이렇게 깊고 아픈 상처일 줄은 몰랐다. 그래서 조심스럽게 손을 뻗어 박 여사의 손등을 덮었다. 따뜻한 온기가 전해졌다. 그럼 제가 그 따님처럼 곁에 있어도 될까요? 박 여사는 한동안 말이 없었다. 그리고 이내 고개를 끄덕였다. 작고 느린 움직임이었지만 그 안에는 거대한 결심이 담겨 있었다. 마광숙은 미소 지었다. 진심으로 환하게. 며칠이 흘렀다. 박 여사는 여전히 약을 챙겨 먹었고 가끔 이름을 잊기도 했다. 하지만 더 이상 그 사실을 감추려 들지 않았다. 광숙에게만큼은. 광숙은 도시락을 싸들고 호텔을 찾았고 고스톱은 그들의 새로운 일상이 되었다. 그러던 어느 날 박 여사는 광숙에게 조용히 물었다. 동석이 말인데 아직도 자네랑 결혼하겠다고 우기나? 그럼요. 우기다 못해 협박도 해요. 저랑 결혼 안 해주면 출근 안 하겠다고까지요. 그 말에 박 여사는 껄껄 웃었다. 그 웃음 뒤 박 여사는 천천히 말을 이었다. 자네 그럼 그 말 진심이겠네. 정말 우리 집 식구가 될 마음 이미 된 거 아닌가요, 어르신? 그리고 박 여사는 마침내 오랫동안 감춰두었던 편지를 꺼내 광숙에게 건넸다. 거기엔 치매 진단을 받고 처음 쓴 가족들에게 전할 예정이었던 유언장이 적혀 있었다. 이거 자네한텐 먼저 보여주고 싶었어요. 내가 정신 또렷할 때 자네에게 부탁 하나만 하려고. 광숙은 그 편지를 조심스레 받아들었다. 박 여사의 눈빛은 더 이상 차갑지 않았다. 대신 말없이 전해지는 간절함과 믿음이 가득했다. 무슨 부탁이신데요? 박 여사는 조용히 그러나 또렷하게 말했다. 내가 정말 헷갈릴 때 날 딸이라고 불러줘요. 그게 나한텐 제일 큰 위로일 거예요. 그 순간 마광숙은 참았던 눈물을 흘렸다. 그리고 단호하게 고개를 끄덕였다. 약속드릴게요. 어르신이 딸을 잊어버리는 순간까지 제가 그 자리에 있을게요. 며칠 뒤 박 여사는 갑작스럽게 호텔 로비에서 실종되는 사건이 발생한다. 화장실 앞에서 그녀의 핸드백만 덩그러니 남겨진 채 발견되었다. 광숙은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. 광숙과 동석이 호텔 전 구역을 뒤지던 그때 박 여사는 옥상 정원 구석 의자에 조용히 앉아 있었다. 손에는 오래된 사진 한 장이 들려 있었다. 웃고 있는 어린 딸과 함께한 사진. 광숙이 다가와 말을 걸자 박 여사는 멍한 눈으로 그녀를 바라보았다. 우리 딸. 엄마가 여기 있었어. 어디 다녀온 거야? 엄마 오래 기다렸어. 그 말에 광숙은 가슴이 먹먹해졌다.
박 여사는 광숙을 진짜 딸로 착각하고 있었다. 하지만 광숙은 담담하게 고개를 끄덕였다. 응, 엄마. 미안해요. 오래 기다리게 해서. 이제 같이 집에 가요. 박 여사는 손을 내밀었고 광숙은 그 손을 꼭 잡았다. 그 순간 마치 두 사람 사이의 벽이 완전히 무너진 듯한 느낌이 들었다. 그 따뜻한 순간의 여운이 채 가시기 전에 호텔 복도 끝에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다. 광숙 씨, 여기 있었네요. 어머님이 편찮으신 것 같다고요? 한동석이었다. 그의 얼굴은 심각했고 박 여사는 얼어붙은 듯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했다. 과연 박 여사의 상태는 더 급격히 나빠지는 걸까? 그녀는 과연 광숙을 진짜 딸로 기억하게 되는 걸까? 그리고 한동석은 이 모든 사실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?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고집 세고 완고했던 어르신의 마음을 사르르 녹게 만든 광숙, 과연 이들의 관계는 따뜻한 해피엔딩으로 이어질 수 있을까요? 아니면 한순간의 착각과 진심에도 불구하고 어르신은 다시 마음의 문을 닫고 마광숙을 멀리하게 될까요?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가 다음 회차에서 어떤 반전을 보여줄지 함께 상상해보면 더 즐겁겠죠? 그리고 잊지 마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지금까지 케이비에스 주말 드라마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사십오 회 뇌피셜이었습니다. 이 드라마는 매주 토요일과 일요일 밤 팔 시 케이비에스 이티비에서 방송됩니다. 본방 사수와 다시 보기도 꼭 챙겨주시고요. 여러분의 뇌피셜도 댓글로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